할렐루야. 오늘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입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예. 어, 이제 이번 주 돌아오는 주일부터는 이제 김정민 청년이 정상적으로 교회 차량 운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 훈련소에서 퇴소하고 함께, 어, 저희 아들도 데려오고 천안에 들려서 또 딸도 기숙사에 퇴소를 해서, 어, 데려왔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어, 언제나 우리, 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어, 도와주시는 우리 당회와 또 우리 성도들께, 어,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제 오늘 말씀 보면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사람들이라고 말했는데, 어, 이 말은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칠 장, 오늘 팔 장의 그 전에 보면, 어, 옛 시대, 옛 사람에 속한 사람들을 이야기해 주면서 이제 팔 장으로 넘어와서 이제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이제 제목으로 말씀이 시작됩니다. 어, 일 절, 이 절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데, 하나님은 성령의 법으로 살 수 있게끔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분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어쩌면 이 로마서 십육 장까지의 말씀 중에 가장 핵심적이고 또 중요한 말씀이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죄의 법 그리고 옛 율법의 법에서, 죄의 법에서 언제나 우리를 묶어두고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그런 법에서 해방된 사람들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해방되었는가? 새로운 성령의 법으로 인해서 우리는 해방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은 아무리 마음을 잘 자, 어, 이, 잡고 마음을 먹어도 언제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걸어가는 모습들은 죄의 길을 걸어갈 때가 참 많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백합니다. 마음으로는 주님을 섬기고 싶고 마음으로는 주만 바라보고 싶다. 그래서 그가 이렇게 탄식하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그래서 내가 마음으로는 주님을 쫓아가고 싶은데 나는 언제나 사망의 길로 가는 사람이구나. 참, 나, 나를 어떻게 할까? 이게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고민이고 또 어떻게 하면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가 있을까라는 우리 마음에 이 사도 바울과 같은 죄의 법과 성령의 법이 싸우고 있는 그런 영적 전쟁터 속에 하나님의 군사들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모습 속에서 언제나 고민하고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생각하는 우리들의 모습에서 해방시켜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다. 성령의 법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성령의 법을 따라 살 수 있게끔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어, 아담 이래로 잃어버린 해방, 자유. 주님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자유, 그 해방을 어, 잃어버렸죠. 에덴 동산의 그 자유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면 자유로울 줄 알았지만 그 자유는 오히려 죄의 모습이었고 돌아온 탕자의 그 전에 헤매고 어, 정말 찾아다니고 목적도 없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런 인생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목표가 정확해졌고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어졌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의 법이다. 그것만이 우리를 죄의 법에서 이길 수 있게 해주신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우리 예수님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 절 사 절 말씀 보면 우리는 언제나 어, 이 연약함 때문에 율법은 우리에게 강하게 채찍질하는데 우리는 율법을 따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약하거든요. 연약하니까. 율법은 우리를 끌고 갑니다. 아주 강하게. 그런데 우리는 언제나 약해요. 그래서 끌려갑니다. 손이 묶여서, 목이 묶여서, 발이 묶여서, 족쇄와 수갑과 그 모든 것들로 인해서 내가 묶여서 끌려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성령의 법 이전에 예전의 법으로 살아갔던, 옛시대를 살아갔던 그런 사람들이죠. 근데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들은 새 사람이다. 성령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새 사람. 주님으로 인해서, 새 법으로 인해서. 삼 절 사 절 볼까요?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우리는 도저히 연약해서 그 법에 끌려다니고 따라갈 수가 없어요. 동행할 수가 없다고요. 그런데 우리 주님을 보내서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붙잡혀가는 인생이 아니라, 노예처럼 팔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동반자의 삶을, 이걸 임마누엘이라 하지 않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와 동행하겠다. 평생 너를 붙잡겠다. 놓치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는 끌려가는 삶에서 벗어나 해방되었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죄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뭡니까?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뭡니까? 사망이죠. 죽음입니다. 육신적인 죽음도 우리가 너무 두려워하지만 영적으로 봤을 때도 영적인 사망, 죄의 싹이었던, 죄 지었던 사람들이 이제 마지막에 어, 결단 받아야 되고 심판 받아야 될 그 대가는 사망, 죽음, 죽음에 이르게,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어, 죄의 삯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 죽음을 이긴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죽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끝나는 거예요. 그 죄의 삯으로 인해서. 그런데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더니 모두가 죽은 줄 알았습니다. 이제는 동굴문이 열리지 않고 그 속에서 나오지 못하고 영원토록 어둠에 갇혀서 이제 그 율법이 우리에게 명령한 너의 그 죄의 삯은 사망이야 라고 선포했던 그 사망으로 인해 더 이상 밖으로 나올 수 없는, 빛을 볼 수 없는 그런 인생인 줄 알았는데 우리 주님께서 그 사망을 이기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부활절이 그냥 절기로 끝나서는 안 되고 우리의 놀라운 소망이 생긴 날, 너무나 해방이 된 날, 우리나라로 본다면 대한 독립의 날이죠. 너무 기쁜 날, 행복한 날, 구약으로 본다면 희년, 모든 것이 새롭게 돌아오는, 주님께서 죽음에 머무르지 않고 그 사망, 율법이 명령했던 그 죄의 삯이라는 그 사망을 이겨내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이제는 앞으로 율법의 짐을 짊어지고 율법에 그 끌려다니게 되어지는 그 법 아래 있지 않고 주님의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이 되어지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마지막에 보게 되면 우리에게 결론적으로 뭐라고 말씀하냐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 사망을 이기게 되는, 율법을 이기게 하는 부활의 영을 주신다 하면서 두 가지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하거든요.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십오 절 말씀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십칠 절에 보니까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그렇게 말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그 인간 세상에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그 모든 공식을 깨시고 하나님 나라의 공식을 저와 여러분에게 대입해 주셨는데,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우리의 죄를 가지고 죽으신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두 가지를 주셨는데, 하나는 양자의 영입니다. 또 하나는 상속자입니다. 우리 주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놀라운 자격, 두 가지죠. 너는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다. 예수님 때문에. 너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 예수님 때문에. 주님의 죄를 짊어지시고 사망의 싹이었던, 죽음의 싹이었던, 죄의 싹이었던 사망을 이겨낸 부활의 주님 때문에 우리는 두 가지를 얻어냈다. 양자의 영, 그리고 상속자. 그렇게 되어서 우리가 매주일 기도할 때마다, 찬양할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기도할 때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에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저와 여러분들은 두 가지 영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부활의 영으로 말미암아 양자가 되었고, 그리고 상속자가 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다. 오늘 또 성령의 인도함 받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아주 가까운 아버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모습과 율법에 매에 달려 죄의 싹슨 사망이라는 그 공식 아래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그 모든 죄악들을 십자가에 짊어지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이겨내신 주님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양자의 영을 받아 상속자가 된 우리가 성령의 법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다시는 죄의 법 아래, 죄의 싹슨 사망이라는 그 공식 아래 살아가지 않도록 아버지 도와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아빠, 아버지, 오늘도 우리 성도들을 돌봐주시고 가정 가정마다 자녀마다 언제나 눈동자같이 보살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자녀들, 자녀들이 미래를 향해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길들을 지켜 보호해 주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선한 목자 되어 주셔서 지팡이로 인도하시며 막대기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그 법 아래서 부활하신 우리 주님과 함께 함께 부활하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양자 그리고 상속자가 된 그 사실을 깨달으며 언제나 아멘 할렐루야를 외치길 원하는 우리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건강 위에, 또 자녀들이 걸어가고 있는 그들의 미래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